어호.
와우, 왕. 지대로인데? 와, 완전 딸기 폭탄이야.
음.
이거 딸기 엄청 엄청 비싼 거였어요.
음.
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하나 언니네 가게에 가보려고 합니다. 내일이 남편 생일이라서 케이크를 예약했거든요. 그래서 언니도 볼 겸 케이크도 픽업할 겸 지금 왔습니다. 좀 무서운 <laughs> 빨간 불교용품을 지나오면 이렇게 로맨틱한 가게가 나온답니다. 언니가 있네요. <laughs> 여기는 케이크 정말 일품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산도를 먹으러 왔어요. 요거는 딸기예요. 아, 그래요? 딸기 완전 많다.
형사 것도 딸기도 있어.
언니가 좋아하는. 너무 예쁘다.
아니, 여기까지 찾으러 온 게 대박이라고.
아, 또 볼 겸 맛있는 거 먹으려면 또 와야죠. 여기는 이렇게 곳곳에 언니의 감각이 묻어나 있습니다. 이 창가 자리도 너무 로맨틱해요. 유하나 세트입니다. 저는 딸기 산도와 스트레스에 좋은 레몬그라스 티를 시켰습니다. 여러분, 진심으로 인천 사시는 분들, 아니 서울 사는 사람, 아니 전국 사람들, 진짜 유하나 케이크 와서 이 산도 한 번만 드셔보세요. 언니가 잠깐 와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먹는데 약간 뭉클해진 게 아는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.
네.
고생과 그런 게 느껴졌어요, 진심.
어머,
이거 엄청 재료나 그런 걸로 고민 많이 했잖아요.
맞아.
근데 그냥 언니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그게 뭔가 시행착오가 아니라 결과가 너무 잘 나와서
너무 감동이에요.
이거 다 진짜 먹으셔라. <laughs> 다들 드셔라.
평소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
순삭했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 포장도 해갈 거예요. 지금 하나 언니가 빈티지 소품 활용하는 방법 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저는 아직은 빈린이라 자수천이 좋은데 그 다음에는 이 햄프천에 빠지면 못 빠져나온다고 하네요.
맞아요.
저는 아직 여기까지는 안 넘어갔는데, 오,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근데 오늘 넘어올 것 같네요.
그러니까요. 자수는 아기자기한데 이런 깔끔한 느낌이 안 나서 조금 아쉬웠는데,
맞아. 맞아. 그리고 hemp가 훨씬 더 고급스러워요.
그거 아는 사람들은 hemp에다 딱 하면 이 사람 좀 아는구나 이런 느낌인가요?
그쵸? 그쵸?
예쁘다.
보통 아트티엘이랑 그리고 이거 진짜 기본 중에 기본천이야. 이 10,000원짜리.
그래요? 아,
근데도 이렇게 예쁘다니까.
여기가 유하나의 포토존입니다. 다들 여기 와서 찍으셔요.
찍으세요.
찍으세요. 안 오면 바보.
바사보소.
<laughs> 도깨비요?
<laughs> 빵댕.
안 오면 바사보소. 여러분, 이게 제가 주문한 케이크입니다. 이 빈티지한 포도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. 맛있겠죠? 네, 포도가 약간 그 복 굴러 들어오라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.
응. 자식도.
네, 그래서 진짜 줌마 대화다.
자식 낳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쵸? 너무 예쁘다. 또 먹으러 올게요.
오빠도 찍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언니 너무 감사해요.
우리 그래도 옛날부터 자주 봐서 좋다.
그니까요.
안녕. 또 왔다.
맞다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승훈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와, 축하합니다. 케이크 커팅.
빰 빠바바바밤 빰
포도 장식의 딸기 케이크.
어호.
와우, 와우. 지대로인디? 와우. 와, 완전 딸기 폭탄이야.
그러니까.
이거 딸기 엄청 엄청 비싼 거야.
음.